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이 시작할 테니 잠시 조용히 해주십시오. 뒤에 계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고 밖에 계신 분들도 들어와 주십시오. 잠시 조용히 해주십시오. 식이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히 해주십시오.
정숙에
밖에 계신 분들도 들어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정숙을 부탁드린답니다.
저기 이 카메라 찍으신 분께서 그 곤란하시다고 내빈께서는 좀 앞으로 이렇게 나와주시라 그러시는데 누가 내빈이고 누가 동호인이고 지인이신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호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분들은 이쪽으로 좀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김종건 회장님, 이문기 회장님, 백재봉 교수님, 이석보 의장님, 황윤현 전 부시장님, 조용현 전 의장님, 이석기 이사장님, 김일창 사장님, 남원시 시장 사모님, 김경현 상무님, 우종진 사무국장님, 박영식 선생님, 양혜석 의원님, 복재근 회장님. 다 안 나오시네요. 네, 자유스럽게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 사람 바꿔서.